안녕하세요. 무료 사이트 로또사랑에서 팔백삼십오 회 예상 분석 자료 및 제외수를 여러분들께 알려드리겠습니다. 첫 번째, 가능성 있는 끝수는 영 또는 일입니다. 두 번째, 가능성 있는 수 중 삼, 팔, 십사, 십오, 이십사에서 한 개에서 두 개, 이십칠, 삼십일, 삼십이, 삼십삼에서도 한 개에서 두 개, 팔, 십사, 십팔, 삼십오에서도 한 개에서 두 개 정도가 뜰 것 같습니다. 세 번째, X 우방향에서 나올 가능성은 한 개에서 최대 세 개까지. 네 번째, 세로줄 이, 삼에서 나올 가능성 한 개에서 최대 세 개까지. 다섯 번째, 첫 번째 오는 끝수 육은 안 나올 것 같습니다. 마찬가지로 두 번째 오는 끝수 팔도 안 나올 것 같습니다. 여섯 번째, 이십오에서 삼십구 간은 한 개에서 두 개 정도가 나올 가능성이 있습니다. 일곱 번째, 조합 여섯 개의 합은 끝수가 이나 오는 안 나올 것 같습니다. 여덟 번째 제외수입니다. 육, 십팔, 십구, 사십이, 사십삼 정도입니다. 지금까지 팔백삼십오 회를 알아보았습니다. 이번 주부터 시작해서 십이월 초까지 미세먼지가 많다고 하니 다들 외출하실 땐 마스크 꼭 지참하시기 바랍니다. 그럼 토요일까지 모두 파이팅 하시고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!